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 팰리세이드 2019년식 차량의 디젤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압축 압력 테스트에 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우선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 승용을 클릭해 주시고요. 현대 맨 밑에 있는 팰리세이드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엔진 제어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D2.2 엔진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OBD 16핀 커넥터를 클릭하기에 앞서서 항상 말씀드린 대로 시동키 on을 하셔야 되는데, 이 압축 압력 테스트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시동을 걸고 그 시동 건 상태에서의 아이들 속도와 분사 보정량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시동 on이 아닌 시동키 on이 아닌 시동 on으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어주시고요. 네, 이 상황에서 OBD 16핀을 클릭해주세요. 이 상황에서 먼저 항상 특수기능을 하시기에 앞서서 고장코드로 확인해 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고장코드는 없습니다. 자, 이제 바로 특수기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압축 압력이라는 사실을 아마 정비사분들이시라면 모르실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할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대부분 알고 계시는 거고, 과거에는 벤치 테스트기에 물려서 인젝터들을 다 연결하고 벤치 테스트기에 물려서 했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스캐너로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셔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분사 보정량이 너무 이상하게 나온다 그러신다고 하신다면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기기를 사용해서 테스터를 해야겠지만, 일단 일반적으로 차량이 약간 힘이 모자란다, 약간 뭔가 분사가 안 맞는 것 같다 할 적에는 스캐너로 그 값을 확인하시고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축압력 연료계통 점검을 클릭해 주세요.
네, 보시면은 안내 문구가 쭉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는 ROM ID는 사실 정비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 ROM ID라는 것 자체가 ECU ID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요. 기능 진행하는 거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엔터를 클릭해 주시면 진행이 되는데, 이 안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idle 속도 비교 테스트가 있고 분사 보정 목표량 비교 테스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 뭘 해야 되냐고 질문을 주신다면은 시간이 되신다면 두 가지 다 해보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일단은 저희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분사 보정량을 확인해 보기 위한 거니까요. 1번보다는 2번을 해서 선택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idle 속도 비교 테스트를 하지 않으셔도 분사 보정 목표량 비교 테스트를 할 적에 공회전 속도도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냥 2번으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로 내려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검사 조건이 압축 압력 검사 정상이고 변속 레버 파킹 또는 중립, 엔진 공회전 모든 전기적 부하 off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시동키 on이고 지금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 에어컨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끄고 파킹 당연히 되어 있고요. 주차 브레이크 채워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는 이제 명령어를 던져서 ECU에서 날아오는 값을 스캐너가 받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F1 키를 누르면 idle 속도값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F2 키를 누르시면 연료 분사 보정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보실 필요 없이 그냥 F3을 누르시면은 요거에 대한 평균치를 그래프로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냥 막바로 F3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평균치가 1번 실린더 분사 보정 목표량은 마이너스 0.47이고요. 2번은 마이너스 0.12, 3번은 0.40, 4번은 0.19가 나오네요. 엔진 회전수 역시도 평균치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상 차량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정도의 분사 보정이 필요하거나 엔진 회전수를 조정해야 될 필요는 없는 걸로 판단되는데요. 이러한 형태로 저희가 그래프로 표출도 해드리고 이전을 눌러주시면은 F1 키를 눌러서 값으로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약간씩 놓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아이디도 이렇게 나오고 F2키를 누르면 연료 분사 보정량에 이렇게 명령어를 던져서 체크를 해갖고 이렇게 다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평균치를 내는 거죠. 각 실린더별로 평균치를 내고 2번 실린더 평균치, 3번 실린더 평균치, 4번 실린더 평균치를 내서 이렇게 F3키를 눌러 그래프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기능을 확인하신다면 아마 정비사분들께서 야, 이 차량에 뭐가 문제가 있구나, 또 이건 정상이구나 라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압축 압력 테스트도 이렇게 스캐너로 가능하다는 거를 안내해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찍은 거고요. 사용하시다가 뭔가 불편하시거나 뭐가 또 안 맞다 그러신다면 저희 본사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빨리 확인해서 수정 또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